마지막 이제 테마 안에서 종목 비교도 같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알리바바 그리고 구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말 있잖아요. 그 미국에서 있는 실리콘밸리에서 알리바바 Qwen을 더 많이 채용하고 있다.
맞아요.
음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거는 오픈 소스냐 폐쇄형이냐에 대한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음.
그러니까 오픈 소스랑 폐쇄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와닿지 않은 이유는 이거 AI 사용하다 보니까 제미나이가 더 좋은데 왜 오픈 소스를 왜 Qwen을 사용하는 건가? 여러분들이 와닿지 않으실 텐데요.
음.
여러분들이 AI로 관련된 비즈니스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.
음.
음.
그렇다 보니까 비즈니스를 하게 된다라면 API 비용이라고 따로 소프트웨어에 대한 비용을 내야 되는데 그 비용적인 측면상에서 그 미국에 있는 모델들은 굉장히 고비용을 썼다 보니까 그거를 회수하기 위해서 API 비용을 받는 거고요.
음. 비싼데, 네. 어.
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GPU에 대한 칩들에 대한 견제가 있었기 때문에 저 GPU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들이다 보니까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비용을 안 받고 오픈 소스로 공개했습니다.
음.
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결국엔 우리가 쉽게 생각하게 된다라면은 iOS냐
음.
음.
아니면은 안드로이드냐 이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과거에 스마트폰에 있는 iOS랑 안드로이드가 둘 다 같던 거를 봤더라면은 결국에는 오른 친구들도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
네. 아. 네.
음.
빠진 친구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음.
구글이 올랐는데 알리바바가 왜 못 오를 소냐?
그렇죠.
같이 오를 수밖에 없다.
음.
구글은 TPU 이후에 제가 보고 있는 건 이제 위성 전략이거든요.
아니, 근데 지금 준비하신 이 PPT는
음.
저 제미나이예요, 저거 구글.
제미나이.
네.
와, 역시
제미나이.
네.
역시,
제미나이.
네.
역시 구글
네.
그래서 구글이 2017년 자체 위성 사업이었던 테라벨라라고 하는 거를 플래닛 랩스에 매각을 합니다.
제미나이.
그러면서 직접 위성을 쏘아 올리는 하드웨어 경쟁에서 이 소유의 개념에서 점유로 이제 방향성을 틀게 되는데, 그러면서 구글이 얻은 게 플래닛 랩스의 지분 10%, 그다음에 플래닛 랩스에서 제공하는 초고빈도 지구 관측 데이터에 대한 장기적인 어떤 접근 권한을 얻었고요. 당연하게도 뭐 발사 실패라든지 노후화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리스크를 떠넘긴 게 된 거죠. 그러면서 구글 어스 엔진이 50년치 지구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기후라든지 지역, 뭐 토지 이런 즉시 분석이 가능한 유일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. 이 구글 어스 엔진과 제미나이가 TPU를 통해서 비용이 확 낮아진, 획기적으로 낮아진 제미나이가 만나게 돼서 미래 예측 이런 플랫폼이 이제는 다가올 것이다.
네.
그리고 얼마 전에 그 제네시스 미션 미국에서 발표를 했잖아요.
네네.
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과학 연구나 국가 안보, 산업 혁신을 초고속으로 가속화시키겠다.
아, 맞아요. 네.
그 선두에 쓸 수 있는 기업은 구글이 될 수밖에 없고, 그 모델 자체는 제가 말씀드렸던 제미나이와 구글 어스 엔진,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구글은 TPU는 사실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고 있고, 이 시나리오가 점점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면 주가가 얼마나 갈지 상상도 안 갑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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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.